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권도윤의 민턴 연구소. <laughs> 권도윤 소장의 솔루션 에피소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뭐 코치님이 주인공이잖아요, 이 콘텐츠. 네, 한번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그런가요? 네.
간단 인사.
안녕하십니까. 네. <clears throat> 민턴 연구소장 <laughs> 권도윤입니다.
네, 낯짝이 되게 두꺼워지셨어요, 요즘에.
네. 네? 아니, 밀고 갈 거면 제대로 가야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오늘 민턴 연구소 이 컨셉이 이제 환자를 저희가 초빙을 해서 그 환자를 정상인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컨텐츠인데 저번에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네. 네. 아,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도 저희가 이제 모셨습니다, 환자분을.
아, 네.
그래서 저도 처음 뵙거든요. 처음 뵙죠?
네네, 처음 뵙죠.
그렇죠.
아는 사람 아주 처음이에요, 저희가. 예, 그래서 본인 자기소개를 또 구독자분들한테 해주시고, 그다음에 왜 왔는지, 어디가 아프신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제 46살이고요. 민턴 시작한 지는 횟수는 4년이고 이제 뭐 중간에 코로나가 섞이기도 하고 그런 바람에 뭐 계속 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친 건 한 3년 정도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 그래도 잘하고 싶어서, 네, 여기저기 그래도 레슨도 좀 받아보려고 노력도 했었고, 그리고 여기저기 또 나가보면서 대회도 좀, 네, 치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과정에 있습니다. 네.
아, 네.
근데 이제 계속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기본적인 거더라고요. 치고받고. 예, 예.
치고받고.
그러니까 게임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얼마나 잘 때리느냐, 또 얼마나 그냥 가볍게 또 받아주느냐. 이게 이제 가장 좀 힘든 점이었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변두리님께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실 때 제가 또 좋아하는
네. 네.
네.
<laughs> 예,
아.
아, 예.
우리 권 소장님.
네.
<laughs>
<laughs> 아, 여기.
좋아 죽으시는데요?
네네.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laughs> 네, 우리 권 소장님은 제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짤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네. 아, 예.
그러면은 저도 그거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시원시원하잖아요, 스매싱이.
네.
네. 그래서 계속 저도 보면서 연구하고 그리고 좀 즐겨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혹시 그 직종이 말씀 너무
네. <laughs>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
잘하셔가지고 유튜버도 하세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아니에요. 저는. <laughs> 네네네.
예, 예.
네.
아, 노코멘트 하시고요. 예.
그냥 저 지역에서 네, 아이들 저 이렇게 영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러시구나.
네. <laughs>
아, 그래서 우리를 아이를 대하듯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교육자시네요.
교육자이셨네요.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스매시를 한번 볼 건데,
네.
네.
저는 밖에서 관망하는 느낌으로 하시고, 우리 이제, 네.
네. 같이 보면서 스매시 약하시잖아요.
아, 저를 왜 걸고 넘어지세요?
<laughs> 아니, 그게 같이 같은 네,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옆에서 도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럼 진료실로 가시죠.
네.
예.
제가 평상시에 이게 할 때 이제 기회가 돼서 점프를 때려서 하려고 그럴 때는 이미 점프가 뜬 상태에서 정점에서 해야 되는데 내려올 때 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꽂히지가 않고 그냥 쭉 흘러가요.
네. 근데 이제 점프 스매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두 발?
네네네. 네네.
모든 발 점프 스매시는 가장 정점에서 때리는 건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가장 정점에서 때리면 걔가 두 마리를 잡긴 힘들어요.
네.
이제 가장 정점에서 때리는 거는 이제 그냥 각만 좋은, 네, 꽂아서 그냥 파워는 좀 줄이고, 그 다음 각은 살리는, 네, 좋은 각을 만드는 대신에 파워를 좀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네, 이거는 저희가 몸을 쓰면서도, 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고, 가장 강한 파워를 내는 타이밍은 정점을 찍고 살짝 내려올 때, 네, 살짝.
네. 아, 내려올 때. 어,
네, 그때 가장 강한 파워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뭐 좋은 각도가 안 나온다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도 좋은 각도를 뽑아낼 수 있거든요.
네네.
한번 일단, 네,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네. 네.
원래 그냥 올려드리면 될까요?
네.
네. 시. 확실히 지금 내려오시면서 치시네요.
네. 아, 그래요?
거의 내려와서 치시네요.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
네, 없어요.
오, 다행이다. 네네네.
아파 보이죠?
다시. 아니. 어깨가 빠져 있어가지고.
아,
네. 네. 지금 힘은 좋으세요. 네.
네.
임팩트가 좋아요, 임팩트가.
음,
근데 여기서 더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네네.
낼 수 있는데, 아까 말했던 어디 아프진 않았냐 혹시 했던 말이 어깨가 빠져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 몸의 회전이 없는 거거든요.
아, 팔만.
Body, 네, body 회전이 없어요.
아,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요 상태에서 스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네네.
근데 임팩트랑 손목 스냅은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임팩트가 엄청 좋게 잘 맞거든요.
음,
네, 제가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사이드 점프로 나갔잖아요.
네.
자, 그럼 공이 우측에 있어야 돼요. 맞죠?
네.
네, 우측에 있다가 착지할 때 공이랑 정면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음,
이때 몸이 한다. 어깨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의 주팔이잖아요. 오른손잡이면.
네네네.
네, 근데 지금 빠져 있는 거. 빠져 있는 거. 이거를 틀어줘야 돼요.
몸을 못 쓰는 거네요.
네, 몸을 못 쓰는 거예요. 이 몸을 쓰려면 왼팔이 리드를 해야 돼요. 왼팔이.
아,
왼팔이 어떻게 리드를 하냐?
네네.
이게 왼팔이 이 앞에 있는 거미줄을 해친다 생각하고, 네, 옆으로 열어줘요.
네.
국가대표 선수들이나 그 보면 가슴을 열어버리죠.
네네.
네, 가슴을 열어주는 동작이 있어야 돼요. 네, 저희 이렇게 활짝 열었다가 다시 닫히면서 힘을 생기는 거거든요. 힘이, 파워는.
음,
그래서 열어주고 왼팔 내려갔죠? 왼팔 리드해서, 그렇죠. 활짝 열렸단 말이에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면 이때 왼팔을 다시 내 몸 쪽으로 당겨주면서,
어, 이렇게요?
네, 네. 그러니까 스윙이 대부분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왼쪽으로 흘러가면서 왼팔도 같이 내려가거나 왼팔이 같이 따라가는 같은 방향으로 왼팔과 오른팔이, 이게 아니라 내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면서 이 왼팔이 몸의 회전을 극대화시켜 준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제자리 스윙에서 예를 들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여기서 자, 순서가, 제자리 순서가 골반이에요. 네, 골반이 턴, 그 다음 왼팔 열어줬죠? 지금 내려갔을 거예요. 왼팔이 살짝 내려갔다가 오른팔이 스윙 내려올 때 왼팔은 올라오면서, 네, 이때 강한 스윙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어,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냥. 자, 네. 왼팔 이런 식으로. 다시 이런 식으로.
아,
가슴을 열어주고 다시 모으면서, 보이세요? 왼팔 보이세요?
네.
왼팔이 올라올 때 스윙은 내려오는 거거든요. 땅 이런 식으로. 다시 땅, 다시 땅, 다시 이런 식으로. 힘들어, 힘들어.
소장님도 힘드시군요.
네, 아니 힘들어요.
<laughs> 안 힘드실 줄 알았어.
이렇게 해서 혹시 잘 보셨어요?
네네.
그래서
이게 야구할 때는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네, 네, 그래서 내려갔다가 <laughs> 올라오면서 이 힘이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살짝 그런 느낌. 그래서 국가대표 선수들 슬로우 모션을 보면
네네. 네.
활짝 열어요. 네, 내려갔는데도 아직 스윙 안 나왔어요.
음,
올라올 때 나오거든요. 네. 네, 여기까지 갈 필요 없고 그냥 내 왼쪽 볼 쪽으로 이 정도?
네네네.
네.
이게,
여기서 딱 잡아줘야 돼요. 네, 여기 내 배 쪽에 붙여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공간, 그렇죠. 공간 이까지 다. 네. 그렇죠. 저희가 지금 힘을 빼는 스윙이거나 뭐 하이클리어 스윙이 아니잖아요.
네.
저희는 강한 스윙을 해야 돼요. 그러면 뭐 흘러가는 동작이 생기거나 공간이 남아있으면 안 돼요.
음,
네, 여기까지 딱 붙여서 땅! 네, 한번 해볼까요? 바로 할 수 있으시겠어요? 좀 어려운데?
어려워요.
맞죠?
진짜.
여기서 제자리에서 먼저 여기 T자 앞에 오실까요?
네. 네.
여기서 제자리 왼발 앞으로 테이크 백 자세에서 네, 제자리에서 스윙만 해볼게요. 여기 골반 턴하면서.
네.
자, 네. 그렇죠. 왼팔 먼저 내려가야 돼요. 스윙의 순서는 왼팔과 오른팔이 같이가 아니라 왼팔이 먼저 내려가야 돼요.
네.
먼저 열어주고 빵! 열어주고 빵! 빵! 그렇죠, 그렇죠. 다시. 오, 좋은데요? 빵! 다시 열어주고 빵! 다시 열어주고 네. 다시 왼팔, 왼팔, 그렇죠. 딱 끌어 모아주면서 빵! 그렇죠. 빵! 다시 오후, 후. 그렇죠. 다시 네. 그렇죠. 다시 땅. 이제 그거를 여기서 한번 털어버리시는데 확 잡을게요.
네.
한번.
잡는다.
네.
잡는다.
그래서 이거 떨림이 안 생기도록.
네.
다시 땅. 다시 괜찮아요? 에이. 땅. 아니, 더 내려와서 땅. 더 내려와서 더 내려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땅. 다시. 땅. 다시 왼팔. 그렇죠. 왼팔을 조금만 더 빨리 사용해서도 좋을 것 같거든요. 5개만 더 해볼게요.
네.
땅. 그렇죠. 땅. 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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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네. 이거를
야.
점프하면서 해야 돼요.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보폭이 벌어졌었거든요.
아, 벌어지게.
네. 땅. 그렇죠. 좋아요. 땅. 다시.
땅, 다시. 지금도 계속 모여요.
모여요?
느껴지지 않아요?
저는 의식적으로 조금은 벌리려고 했는데 모여지나 봐요.
아, 진짜요? 네. 땅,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오른발이 공을 타고 한 곳보다 더 나가려고 하세요.
네. 오른발이.
네. 공이 여기서 쳤으면 여기서 점프했을 거 아니에요?
네.
땅! 하면서 오른발이 공보다 더 나가려고. 네, 오른발을 빼주려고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다시. 오, 좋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시. 공보다 왼쪽에서 출발해서, 그렇죠. 왼팔. 왼팔 조금만 더 빨리. 땅. 그렇죠.
오, 뭔가가 느낌이. <laughs>
저는 이 다리도 고치니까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보통에 이제 레슨 받을 때 다시 또 가운데로 와야 되니까 그 생각에 이걸 더 멀리 못 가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신 분들 많죠.
예.
이게 재현님도 들으세요. 그 몇몇 분 있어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 공을 저번에 악순환 사이클이라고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자, 이 공을 사이드로 간 공을 만약에 드라이브나 커트로 예를 들게요.
네네.
이 공을 덜 가서 친다고 해서 이 공 들어오는 게 쉬울 것 같죠? 네, 아닙니다. 이 공이 위력적이지 않게 가기 때문에 다음 공이 더 힘들어져요.
아,
네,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을 잘 쳐놓으면 고생해서 고생해서 이 공을 잘 치러, 네, 부지런하게 잘 오셨으면 다음 공은 오히려 쉽습니다. 네, 이 공을 덜 가서 쳐서 위력적이게 안 가면 다음 공은 더 날카롭고 오겠죠.
그쵸, 그쵸.
네. 그럼 내가 덜 움직인 건 요만큼인데 위력적이게 온 거는 더 위력적이게 커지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더 나가주고 위력적으로 때렸으니까 다음 공이 쉽게 오니까 따라갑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보폭을 넓게 하면은 안정적이니까 돌아오는 게 더 쉽네요.
돌아오는 게 더 쉽죠. 네.
좁으면은 다리를 잔발을 더 가야 되네.
그렇죠. 네.
크게 크게.
맞습니다.
네.
네. 그게 목적이에요.
아,
밸런스를 잡으면서 때리는 거.
네네.
다시. 오, 다시. 맞아요, 맞아요. 이제 좀 스매시를 때리는 것 같으시거든요.
네. 지금 점프를 어디로 뛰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가 아니라, 그렇죠.
아, 옆으로.
옆으로 가야 돼요. 지금 근데 위로 뛰려고 하시거든요.
아, 위로.
네. 저희는 공보다 왼쪽에서 점프를 했기 때문에 우측으로 점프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한 발을 더 가서 떠야 되는 거였었네요?
아니요.
아니에요?
예, 이게 오른쪽으로 점프했으면 돼요.
그렇죠.
네. 점프 자체를 우측으로 하셨으면 돼요.
아, 그렇죠.
네, 우측.
점프 위로 하라는 거죠?
아니요, 우측으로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반대로. 아, 점프를 이렇게 우측으로, 사이드 스텝으로.
네. 점프를 우측으로, 이렇게 사이드로. 네, 지금 뭔가 위로 하는 느낌이에요.
아,
예, 왼발로 점프, 왼발이 개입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왼발이.
네, 왼발은 그냥 밀어주고, 네, 왼발은 밀어주고 오른발로 점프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두 발로 점프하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다시.
오른발로.
네, 다시 해볼게요.
아, 오케이.
자, 호흡 되셨어요?
예.
자, 다시, 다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밀어주고 점프. 그렇죠. 오, 좋다. 네, 다시 어깨 나오고. 그렇죠. 땅. 오, 좋아요. 땅. 네. 땅. 네. 그겁니다. 왼발을 밀어주는 게 있네요, 지금 이제는. 왼발 밀어주고, 밀어주고 점프.
네네. 아,
밀어주고 점프. 땅.
오른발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밀어주는 동작이 스매시 파워 연관이 있나요?
점프에 힘이 실리잖아요. 네. 스텝에 연관이 있는 거죠. 네. 무게 중심이, 네, 더 빨리 차고 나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무게 중심이 확실하게 이동이 된다. 내가 점프하려고, 공 쪽으로 점프하려고 하고자 하는 곳으로 무게 중심이 따라가야 되거든요.
어, 아,
네. 이쪽에 있는 공을 덜 가서 치려고 하면 안 돼요. 확실히 가서 브레이크를 다시 차고 나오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계속 브레이크, 따라가서 브레이크 동작을 잘 해줘야 돼요. 다 갈 거면.
어,
하나 더 질문했어요.
네.
아까 오른발 이렇게 벌리라고 했잖아요. 착지할 때.
네.
그렇게 되면 어깨가 나오는 거에 뭐 연관이 있나요?
아, 그건 연관이 없고, 다음 공 때문에 그냥 제가 고쳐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어서 추가적으로 그냥, 네, 했던 거예요. 다음 볼을, 어쨌든 때리면 한 방에 끝나는 건 없잖아요.
네네.
더 좋은 공을 계속 만들려고 때리는 거고, 네, 한 방에 끝내면 당연히 좋고, 네, 근데 이걸 무조건 끝내야겠다고 때리겠지만, 안 끝나는 경우가 대다수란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더 좋은 공이 만들어지도록 계속 좋은 사이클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연타가 돼야 되고, 연타를 때리려면 짧아졌는데 공이 그게 연타를 못 때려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다시 살려줘 버리면 다시 힘든 공을 또 공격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연타를 때리려면 네, 보폭이 벌어져요. 공에 맞는 소리, 임팩트는 다 좋은데 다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각도가 뜨는 건 어깨가 빠져 있어. 어깨가 네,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빠져 있다. 앞으로 안 나온다는 거죠?
네, 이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나오고 때려야 돼요.
나오고.
네, 나오면서도 아니고 나오고 때려야 돼요.
아, 아,
네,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오려고 하니까 네트에 걸려버리죠.
네.
네, 이게 좋은 현상입니다.
어,
네, 다시. 그렇죠. 자, 땅, 다시. 땅, 네. 땅, 그렇죠. 자, 에이. 땅, 그렇지. 오. 땅, 오, 나이스. 쭉. 네. 그렇지. 네.
아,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몸이 안 따라요.
아니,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네.
아,
피지컬이 엄청 좋으셔가지고, 네, 진짜.
아,
오, 이 정도면 동호인분들 그 나이대에서 잘 받으세요? 상대분들이? 가볍게 받으시죠?
그쵸.
이게 이렇게 어렵게 안 받고, 이렇게.
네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먹히는데 조금만 잘하시는 분이랑 하면,
그렇죠. 네, 이제 랠리 위주로 풀어가려고 하니까 상대 팀 입장에서는.
네네.
그걸 굳이 계속 안 받아도 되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 상대분들 영리하신 건데.
그쵸.
네. 이런 강력한 한 방이 있으면 좋은.
질문해도 돼요?
네네네.
마지막에 되게 좋았잖아요. 딱 봐도 소리라는 이게 아까 그 어깨가 나오면서 각도가 좋아진다고 했는데 파워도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제가 봤을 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맞나요?
네, 맞아요.
어, 네네네.
맞습니다. 이거는 당연한, 그 뭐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당연한, 네, 뭐 그렇게 <laughs> 당사?
당연한 사이클. 당사.
네, 어쨌든 그런 거예요.
어,
네. 좋은 회로가 도니까 계속 좋은 사이클이 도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선수들도 보면 네트에 걸리는 게 많지 뒤로 아웃되는 스매시는 없어요.
그쵸, 그쵸.
어깨가 잘 나오기 때문에. 네.
어, 어깨
걸리는 게 좋은 거네요.
지금 연습할 때는 걸리는 게 좋죠. 뒤로 나가는 것보다.
나가는 것보다
네. 뒤로 나가는 거는 힘이 많이 들어갔을 때. 네.
어깨 안 나오고 힘만 들어가고,
네. 그럴 때 이제 뒤로 많이 나가는 거고, 이제 네트에 걸리는 거는 이제 뭐 타이밍의 문제도 있지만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아서 걸리는 건 없거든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10개만 때려볼까요?
네.
체력.
네.
네. 자, 11개입니다. 땅, 네. 땅, 나이스. 땅, 네. 땅, 그쵸. 왼발 밀어주고, 땅, 그렇지. 쭉. 아, 방금 조금 늦었어요.
아이고.
땅.
땅, good shot. 땅. 자, 조금 앞에 두고. 와, 죽인다.
아, 좀 전께 마지막 두 번째 게 좋았는데.
네. 맞죠?
예. 소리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우, 시원시원하시네요.
어,
마지막 두 번째 게 왜 좋았어요?
그냥 모든 게 다 좋았어요. 타이밍도 그렇고, 점프, 스텝하러 가서 점프 뜨는 타이밍부터 공 맞는 임팩트까지 다 좋았어요.
마지막에 다리를 벌려주려고도 했거든요.
네.
그게 잘 맞았었던 것 같아요.
네. 오, 좋으신데요? 잘하시네요.
네네네.
다른, 뭐, 부가적인 다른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그건 잘하고 계셔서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어,